엘에이 주부권 TV입니다. 여기가 그 공연장입니다. 공연장이 최고 잘 보이는 위치에서 지금 찍어요. 꽃 이름은 모르겠는데 그 보라색 꽃 두 종류가 아주 이쁘게 피었어요. 올라가면서 내려오면서 저한테 그 꽃 이름을 묻는데 제가 그 꽃 이름을 몰라서 사진을 올려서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누군가가 저를 신고를 했다네요. 유튜브에. 제가 궁금해 할까봐 다른 분이 찍어서 보내준 걸 제가 며칠만 올려놓으려고 했던 건데, 끝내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네요. 제가 16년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한 지는 지금 한 1년여 되는데요. 제가 뭐죠? 유튜브에서 그 저작권에 대한 메일이 오면은 다 삭제를 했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유튜브에서는 메일이 안 왔습니다. 아주 그 열성 팬들이 댓글을 몇 개 달았댔는데 제가 좀 궁금해 할 것 같아서 놔뒀댔는데, 근데 유튜브에서 삭제를 했다란 메일을 받았습니다. 처음 있는 일이라서, 제가 지금 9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서 어떻게 돼서 지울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참 씁쓸해요. 제가 이걸 또 찍어서 올릴 가치가 있나라는 생각을 하는데, 몇몇 극성 팬들 때문에 제가 또 이런 제가 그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을 안 한다는 거는 직무유기죠, 직무유기. <laughs> 제 이민 생활과 그 각종 주변에서 일어나는 좋은 일, 나쁜 일 이런 것들을 제가 하려고 되도록이면 저 얼굴도 안 보이고 이렇게 설명과 영상만 주로 올립니다. 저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, 전번에 왔다가 그 일기 그 임영웅 가수에 대한 거는 우리 집사람에 대한 애절함이 있어서 제가 또 몇 편을 올렸던 거고요. 또 한국 가서도 또 그런 일이 있었고, 마찬가지일 거예요. 김호중 가수가 뉴욕에서 대박치고 뭐 카네기 홀에서든 세계적인 성악가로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제가 접할 수 있을 때마다 찍어서 올릴 거는 사실이에요. 예, 올릴 거예요. 근데 요번처럼 이런 불미스러운 일을 당하니까 상당히 그 기분이 안 좋네요. 뭐 이 영상을 그분이 볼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순수한 마음을 헤아려 주기를 바라고요. 주부권TV는 영원히 할 겁니다. <laughs> 유튜브에서 막을 일은 앞으로 없을 겁니다. 제가 알았으니까요. 유튜브에서 메일 완 거는 다 삭제했는데 또 개인이 그렇게 신고를 하면은 그 유튜브에서 삭제된다는, 유튜브에서 삭제를 한다는 내용을 9년 만에 알게 됐네요. 앞으로 저작권에 대한 문제가 생기면은 제가 바로 모든 거를 바로바로 영상을 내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영상이 뭐 1300개나 되니까요. 웬만한 건 다 내렸는데요. 어쨌든 그 4월 1일 날 여기에 그 함성이 지금 들려옵니다. 지금도 유튜브에 제가 그 올린 영상에 대한 응원글이 많이 올라오는데요. 삭제된 글이 이제 안 올라오겠죠. 다른 글, 김호중 씨에 대한 그 영상이 또 있거든요. 댓글을 많이 올려주시는데 감사하고요. 서로 사랑합시다. 서로 미워하지 말고, 한국이 점점 양극화돼가는 모습에서 서글픔을 많이 느낍니다. 그리고 이민사회 생활에서 그 외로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죠. 그래서 대스타들이 왔다가 가고 그 허전함이 굉장히 또 크고, 그래서 공연장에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가고 그런 거 현실이에요. 예, 그런 것들을 이 영상을 보시는, 예, 그 뭐 신고하신 분이 여기에 들어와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이해해 주십사 하라 한 말씀드리고요. 오늘은 아주 LA가 깨끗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. 지금 구름이 사라지고 있거든요. 여기는 그리피스 파크이고요. 예, 오늘 아까 그 저 공연장을 찍었고 지금 또 한 편을 더 찍게 되네요. 이메일을 받고 아주 기분이 꿀꿀한 상황에서 영상을 찍습니다. 누구나 앞길을, 예, 방해하면 안 되겠죠. 예, 아까도 얘기했지만 방탄소년단도 그 대스타도, 예, 그런 걸 안 해갖고 다 찍어서 올리고 세계적인, 예, 사람이 됐죠. 똑같습니다. 김호중 가수든 어느 가수든, 예, 그 SNS의 자발적인 그 힘이 대스타를 만든다는 생각을 해 주십사 하는 얘기를 하고 싶네요. 여기는 LA 주부원 TV입니다.